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을 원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형태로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이는 외형으로 찾으려고 할 때 우리는 늘 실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나타나실 때 선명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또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그 경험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아주 친밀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입니다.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시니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의 습관이나 습성이 바뀌기가 참 어렵습니다. 타고난 것 바꾼 것도 너무 어렵고, 그리고 또 하나 어려운 건 우리에게 있는 어떤 중독을 끊어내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알코올일 수도 있고 그게 약일 수도 있고 게임 또는 성중독 또는 도박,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는 대표적인 중독의 증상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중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독에서 벗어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의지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 본 이 마약에 대한 다큐멘터리인데 젊은 여자가 있었는데 아이가 있습니다.
태어난 지 한 살, 두 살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아이였는데 이 엄마가 미혼모인데 마약에 중독이 되었는데 이걸 극복을 못하는 겁니다. 어렵게 어렵게 백몇십 일간을 이렇게 잠시 끊기는 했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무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참 괴롭더라고요. 그걸 보는데도. 그런데 그걸 자기의 의지로 끊어내기가 정말 어렵다는 걸 보게 됩니다. 중독은 그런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청년 때 참 술을 좋아했던 때가 있습니다. 저희 집안이 술을 못하는 집안은 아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술을 청년 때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 참 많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끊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그리고 술을 먹으면 또 잘 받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는데 나중에 이 술에 대해서 끊고 싶은 마음이 많지는 않았지만 도저히 끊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들을 제가 느끼게 됐었습니다. 제 삶도 좀 피폐해지는 거고 저 스스로가 이 술로 인해서 정말 힘들어지는 상황들에 놓여 있었는데 나중에 이 술이 끊어지게 된 계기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때 제가 성령 하나님을 깊게 체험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삶이 변화되는데 그때 제게 있었던 것들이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첫째는 이 술이 별로 이렇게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끊어야지라는 결단을 했던 것도 아닌데 아, 술 먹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내 삶에 이렇게 균형 잡히지 않은 정말 나태해진 삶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걸 바꾸고 싶다는 마음이 그냥 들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제 삶이 변화되는 게 여러 모양으로 제가 그 전에 살지 못하던 삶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때 확신을 했어요. 아, 내가 나를 바꾸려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주는 것에는 한계가 없구나. 이게 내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서 안 해야지라고 하는 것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하고 그게 능력이 있고 그게 나를 변화시키는 것인지를 제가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삶 전체가 바뀌는 경험을 그때 제가 비로소 처음 해봤고, 그리고 그 경험이 사실 지금까지도 왔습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바꾸려는 것들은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변화되고 싶습니까? 다른 구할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들어오는 것을 소망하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변화시키는 것을 여러분이 원할 때 그것보다 강력하고 그것보다 확실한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게 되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이 성령을 갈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갈망하는 순간에 여러분 안에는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붙잡는데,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분을 붙잡는 힘, 그분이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는 힘의 능력은 말씀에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23절 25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여러분의 이 변화의 능력은 말씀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생명은 말씀으로 들어옵니다. 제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은 형태로 형상으로 보이지 않는데 말씀으로 계십니다. 제가 은사주의 교회에서 어려서 신앙생활을 했고 그리고 사역했던 교회도 은사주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은사가 많이 나타나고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들의 맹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말씀이 그 교회에 심어지지 않으면 느낌이나 감각이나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그것만 의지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파운데이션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자꾸 내 기도하다 생기는 내 느낌, 내 몸의 어떤 변화들, 이런 은사의 흔적들, 그리고 내 생각, 그것만 의지합니다. 거기에 말씀으로 빗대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어떻게 임하는지. 근데 이 과정이 없이 그냥 은사에만 기대고 나니까 항상 내가 생각했던 내 느낌에만 의존해서 신앙생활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내가 느낌으로 받았던 것이 오늘 내게 임하면 성령이 임한 거고, 그런 어떤 신령한 느낌이 임하지 않으면 그날은 성령이 내게 임하지 않았다고 그냥 단정 짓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고요함 가운데 오시는 성령님, 오히려 침묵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님이 계신데 그건 놓치는 거죠. 내 몸이 떨려야 되고 내 머리에 생각이 무언가가 와야 되고, 이 부분으로 제한을 하는 겁니다. 다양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변화는 첫째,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근원에 아주 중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 마지막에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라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복음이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말씀, 여러분 쉽게 여기지 마시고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말씀 읽는 것, 여러분 거기서 힘을 얻으십시오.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만나는 걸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을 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성령님 아버지 하나님을 초청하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시는 그 하나님을 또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